구 회 이십이 번 같이 한번 풀이하겠습니다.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둘 다 이 차식이고 최고차 계수가 둘 다 일이래요. 아, 이때 가조건은 나머지 정리 아주 기본이죠. 에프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라는 얘기는 에프 일이 삼이다. 예, 예, 그리고 이제 나 조건이 엄청 뭔가 복잡해 보이는데 둘이가 만약에 같은 식이면 우리가 t로 치환해갖고 풀 수가 있겠는데 이건 또 그런 것도 아니고 또 달라 안에가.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나 조건 보면은 얘를 이렇게 이항시킬게, 이항. 그 다음에 얘를 전개 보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, x제곱 플러스 구 더하기 이십사. 그래서 뭐 x제곱을 뭐 t로 치환해도 되겠죠. 그러면은 t제곱 플러스 팔 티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오 t 더하기 삼, 그 다음 t 플러스 오. 아, 그럼 여기서 x제곱 더하기 삼, x제곱 더하기 오인데 모든 계수가 다, 아, 이렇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 차식이 두 개가 나왔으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, 더 이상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얘고 하나가 뭐 얘일 텐데 둘 중에 누가 누군지를 짝짓기를 해야겠죠. 근데 아까 이제 처음에 간단하게 구해놨던 에프 일이 삼이라는 식을 보면은 얘가 만약에 에프엑스 더하기 삼이 x제곱 더하기 삼이라면은 얘가 일이 되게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어, 에프 일은 칠 되니까 안 되겠다. 두 번째 그러면은 에프엑스 더하기 삼이 x제곱 더하기 오라면은 첫 번째는 안 됐어요. 두 번째는 얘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은 되지. 마이너스, 아, 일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는 되겠지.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어, 얘도 안 되는데. 제가 무엇을 잘못했을까요?
아, 문제를 왜 이렇게 썼을까? 아, 이렇게 쓰면 진짜 이러면 안 되는 건데, 그죠? 아, 미안해요. 다시. 얘가 일이 되려면 x 영 넣으면 되겠지. x 영 넣으면은 에프 일은 삼 된다. 얘는 에프 영 넣으면은 에프 일은 오니까 얘 안 되겠지. 아, 이제 에프엑스는 아니, 갑자기 약간 당황했어요. x 더하기 삼이 되겠고, 그 다음에 그럼 g x 플러스 이가 아, x제곱 더하기 나머지 오가 되겠지. 여기서 이제 지엑스만 볼 거니까 에프엑스 끝났어. 얘만 보면 돼. 그럼 여기서 g 이제 식이 복잡하니까 x 플러스 이를 뭐 t로 치환하시면은 x는 t 마이너스 이가 돼서 지티는 지티는 이제 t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오랑 t에 관한 이차함수가 되겠지. x로 바꿔도 되고요. 이때 g x 플러스 a에다가 얘를 x 빼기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십사가 나온다니까 x에다 사 넣으면 되겠지. x에 사 넣으면은 g 사 플러스 a가 십사, g 여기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옆으로 넘어와서 살짝 넘어와서 g 사 플러스 a는 사 플러스 a 빼기 이니까 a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오가 되겠죠. 얘가 십사가 돼야 돼. 그럼 여기서 a 더하기 이의 제곱이 구. 그럼 여기서 a 더하기 이는 풀마 삼. 바로 계산하시면은 일 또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. A, A 값의 합이야. 그러면 아, 둘 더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. 여기서 다시 또 F, 에프케이, 에프케이 구해달래. F가 끝나지 않았구나. F 마이너스 사를 구해달래. 여기 잘리나? 어, 잘린다. 여기서 여기까지가, 그럼 이제 여기 마지막에 여기 마지막. 자, 그럼 이제 에프케이를 구해달라니까 F 마이너스 사를 구해달라는 얘기지. 그냥, 그냥, 그냥 하자, 여기다. 그냥 뭐 귀찮아하지 말고. 그럼, 아, Fx 더하기 일이 x제곱 더하기 삼이니까 얘가 얘가 되려면은 x가 x가 얼마면 돼? X가 마이너스 오면 되겠지. X에다 마이너스 오 넣으면은 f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오, 이십오 더하기 삼, 스물여덟. 이게 답이다. 순서가 들었으니까 다 알겠죠, 그죠? 여기가 내가 마지막에, 여기가 마지막이에요. 그죠?